상속재산 중 부동산, 연락 안 되는 상속인 동의 없이 매각 가능할까요? 상속재산 중 부동산을 매각할 때 연락이 닿지 않는 상속인의 동의 없이 진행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어렵습니다. 이 경우 상속인 부재 또는 연락 불능을 입증하고 법원에 상속재산 처분 허가 신청을 통해 매각 허가를 받아야 하며 신청 과정에서 상속인들의 권리 보호를 위해 공시송달이나 부재자 재산관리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법원 허가 없이 임의로 매각할 경우 향후 상속인이 반환 청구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 위험이 크고 서류 준비, 공시송달, 법원 심리, 매각 절차 등 전 과정에서 전문적 대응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변호사를 통해 초기 신청부터 매각 집행까지 전략적으로 대응하고 절차 누락이나 법적 하자가 없도록 체계적으로 준비하는 것이 안전하며 이를 통해 불필요한 분쟁과 시간 비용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